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일지 몰라도 내가 너의 그런 속사정까지 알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 저만 하는 거 아니죠. 알 필요 없습니다. 지금 영상 끄고 나가셔도 됩니다. 스마트폰 사용을 확실히 줄이고 더 생산적인 일에 집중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강력한 아이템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아이템 하나로 여러분들의 일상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도파민 중독 해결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강제로 막는 것뿐인데요. 맞습니다. 다 큰 성인이 이런 의지도 없이 무슨 큰일을 하겠냐고요. 새해 목표로 스마트폰의 사용 시간을 줄여라, 이게 꼭 들어가 있으실 텐데 솔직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구체적인 세부 실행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도 유튜브 촬영할 때를 제외하고는 이 스마트폰의 용도의 90%는 그냥 지금 당장 절대 급하지 않고 지금 당장 절대 중요하지도 않는 진짜 쓰잘데기 없는 짓뿐이더라고요. 이 갤럭시 폴드의 치명적인 단점이 화면이 크고 보기가 편하니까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보게 돼요. 그래도 진짜 급한 전화가 올 수도 있고 살면서 어떤 비상 상황이 생길지 모르는데 그럴 때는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걸 사기 전부터 방금 말씀드린 부분을 나름 철저하게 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제품부터 보시면은 생각보다 큽니다. 휴대성이 좀 없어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도 저는 안이 훤히 보이는 제품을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데 이유는 곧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좋은 장점은 핸드폰이 두 개이신 분들은 이렇게 메인폰과 서브폰까지 같이 가둬버리거나 또는 보조 배터리를 연결한 상태로 넣을 수도 있고요. 또 커플들끼리 핸드폰 보지 않기로 약속하고 서로에게 집중할 때 두 개를 같이 넣을 수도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건전지를 넣고 제품을 넣습니다. 핸드폰 배터리가 별로 없을 때는 만짜리 보조 배터리를 이렇게 같이 넣어주기도 합니다. 뚜껑을 닫고 시간을 설정하는데요. H가 시간, M이 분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자물쇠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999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한데 999시간이면은 41일입니다. 이게 시간 설정할 때 조금 후달리긴 해요. 시간을 설정한 후에는 자물쇠 버튼을 다시 눌러주고 다행히 설정 후에 마지막 5초의 기회가 더 있습니다. 이때 H와 M을 동시에 눌러주면은 한 번 더 리셋의 기회가 있고요. 건전지가 다 닳으면 어떡하냐고요? 비상전원을 연결하면 됩니다. 아니 C타입도 아니고 이런 접근성이 안 좋은 케이블 너무 좋습니다. 이거를 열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부시는 것밖에 없어요. 이게 4만원이라고요? 처음에는 조금 비싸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역으로 이게 쌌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5천원, 만원이면 이걸 부순 분들의 수가 지금보다 대폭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4만원이면 저한테는 큰 돈이라 시간을 세팅할 때 생각보다 굉장히 신중해집니다. 자, 그럼 제가 구체적으로 비상상황에 대비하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볼 텐데요. 일단 저 역시 삼성페이에 극단적으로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 비상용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진짜 혹시 외출해가지고 택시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만약 진짜 급한 문자나 전화가 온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엄마한테 진짜 급한 전화가 와요. 저는 원래부터 이 마우스랑 핸드폰이랑 연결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swipe해서 이렇게 엄마 전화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급한 문자가 온다. 블루투스 키보드를 연결해서 답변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블루투스 연결을 다 끊어버렸습니다. 엄청 불편하더라고요. 하지만은 비상 상황에는 충분히 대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이 훤히 보이기 때문이에요. 저렇게 핸드폰을 하면 되지 않나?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폴더를 펼쳐서 넣을 수가 없고요. 작은 화면으로 이 구질구질한 짓을 안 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고 현타가 오면서 안 하게 돼요. 정말 전화를 받는 거나 급한 거 아니면은 이 구질구질한 짓을 절대 안 하게 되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예 이렇게 막혀 있는 것보다는 사회생활도 해야 하고 하니까 안이 훤히 들여다보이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급하게 외출을 해야 한다. 네, 가방에 넣고 들고 다닙니다. 아니, 들고 다녀야 돼요. 마우스랑 같이요. 근데 한 번도 그런 상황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사업을 하거나 친구가 많으신 분들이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생각보다 연락이 안 오는 경우가 많아요. 다 여러분들 걱정이 너무 많으신 겁니다. 제가 가장 도움이 되는 시간대가 평일에 퇴근하고 잠자기 전까지인 것 같아요. 어차피 나갈 일도 거의 없고 급한 연락도 잘 안 오는 게 평일 퇴근 후 시간인 것 같아요. 진짜 퇴근하면은 유튜브도 보고 쉬어야 하는데 이렇게 가둬버리면은 삶의 질이 마구 떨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실행이 답이다 라는 답을 이미 알고 계신 여러분을 분명히 도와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이런 분들은 또 도움이 안 되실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아이폰이 없어도 아이패드가 거의 모든 기능을 대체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뭐 넷플릭스에서 긴 드라마나 시리즈물을 장시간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유튜브, 인스타에서 짧은 영상만 왔다 갔다 하고 뭐 쿠팡이나 알리에서도 빠르게 이것저것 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도파민 중독 방지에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뭔가 이렇게 컴퓨터나 노트북으로 키보드를 두들기고 있으면은 일단 앉아야 되고 일을 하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를 핸드폰 터치를 하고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소파나 침대에 들어놓게 되고 자세부터 편하게 되면서 결국은 시간을 허비하게 되더라고요. 핸드폰만 잠시 끊으시고 노트북만 펼치셔도 훨씬 생산적인 일에 접근할 기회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일단 미자 본전으로 한번 사봤는데 진짜 평일날 퇴근하고 12시까지 잠궈두는데 일단 책상에 앉게 돼요. 누워서 볼 핸드폰이 없게 됩니다. 또 평소에 핸드폰만 봐서 아쉬운 커플들에게 좀 더 생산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는 추천해드릴 만한 아이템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